됐어요? 9시 5분.
11분.
11.
가운데! 사이드 열려!
제가. 어디 빠져? 오른발! 오!
나이스. <laughs> 채택했는데.
기가 막힌다.
Nice nice.
Human power. Good shot! 아우!
까비. 누구였어?
권희영 샷.
어,
기술은 타고.
잘하네. 아이고. 과연.
아우.
까비. <laughs> 야, 걱정이 안 된다, 야. 어. 야, 진짜 수비가 너무 좋다.
어, 좋다. 턴! 아이고!
나이스 나이스. 아.
내 둘이잖아.
아, 윤혜영 나이스.
와.
나이스 비.
오.
같이 가, 같이 가. 아유, 까비, 까비.
와, 딱 왼발이었는데. 나이스.
우리 왼발이 없었구나, 세력이 형 없으면.
그치.
그죠?
어.
유일한 왼발. 모드리치. 살짝 안 맞다. 슈터?
아, 까비.
에헤이.
나이스, 나이스. 어, 미끄러워, 미끄러워. 오.
12.
나이스 컷.
우리 많다.
아.
오. 오, 나이스.
나이스 컷.
잡아야 돼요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저 키퍼가 뭐야?
<laughs> 뭔가 하고 싶은 기분.
<laughs>
<laughs> 이야, 키퍼 나이스.
와. 형 괜찮아?
<laughs>
오케이.
걱정하지 마.
걱정이 안 돼.
프로하네.
<laughs> 오케이.
아, 윤우 형 좋다.
아, 윤우가 진짜 좀 침착하게 하는 것 같아.
상대편을 만나면 약간 윤우지옥 같은.
어. 윤우가 바로 발을 약간 안 뻗고 좀 보면서 하는 것 같아.
오, 역시 윤우 형.
와. 나는 약간 막 압박하라고 막 하잖아. 윤우는 압박을 안 하더라고. 그 의미가 다 있었어. 큰 뜻이 있었어.
근데
어, 큰 뜻이 있었어. 넓은 데서, 넓은 데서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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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방금 좀 걱정됐다.
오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<laughs>
야, 좀 걱정됐어. <laughs> 야, 걱정된다. <laughs> 오케이.
오, 좋다. 없다, 없다. 우와.
아.
종원아 집중해야지.
아우. <laughs> 좀 심심한 것 같은데? 와.
만들자, 만들자.
오, 좋아. 뛰어줘, 뛰어줘.
오, 나이스. 왼쪽 보고. 오, 종원이 분다.
아우, 까비. 오케이.
살살 가, 살살. 아, 나이스.
아, 안정적인데?
책임져야 돼.
한 명 와야 돼.
야, 살살해, 살살. 나이스 킬. 앞에 셋, 앞에 셋.
어. 오케이. Good, good.
말 안 해도 이게 안 해.
어, 호흡이 좋아.
오!
어. 와. 한 명 와야 돼, 한 명.
어. 지연 나이스, 지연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다 왔어, 다 왔어.
수비 good, 수비 good. 수비 good.
반대 한 명, 종원아 반대 보고.
아우, 까비.
<laughs>
오오오.
한 명, 한 명, 한 명만, 한 명만.
오! 오!
오.
나이스 킵!
야, 선방 나이스.
안 맞히긴.
<laughs> 형 비밀이야, 비밀. 아우.
지쳤어, 지쳤어.
좀만 더 화이팅.
파이팅.
화이팅, 화이팅.
와, 절대 안 뻗어.
와, 오. 오오오, 아. 눈 마주쳤는데.
아, 나이스, 나이스 패스.
아. 약간 준비됐어, 허? 약간 이거였는데. 준비가 안 됐었네.
아, 좋아. <laughs> 서로 짜증나, 서로.
까비, 까비. 좋았어, 좋았어.
우와. 우와. 아이고, 나이스.
아우. 나이스, 나이스. 돌아요, 돌아, 돌아. 아유, 돌아. 아, 윤우.
언제 또 좀.
윤우 발에 또 걸렸어.
나이스 아빠. 오, 아이고.
까비.
1분 남았다 할까요?
아니, 아니, 내가 할게.
오.
<laughs> 눈치 보고 뛰었다.
안 뛴다, 안 뛴다. 아유.
아.
와. 막공 할게요. <laughs> Good keeper다, good keeper. <laughs> 초능력자인 줄 아네. 오, 나이스 컷.
어, 무서워 무서워. 나 공 안 뺏기게. 와, 패스 지렸는데.
와. 수고하셨습니다.